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회복하는 듯 했지만 다시 비실비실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세가 혼란스러울 때일수록 눈여겨봐야 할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음 폭등의 주인공이 될 핵심 코인들 공개하겠습니다. 요청 코인 분석도 전부 들어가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장이 참 지루하죠. 비트랑 이더는 어제 하락분을 어느 정도 회복하는 듯 했으나 재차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부 코인들, 예를 들어 리플이나 솔라나와 같은 코인들은 이전 가격대로 회복하지도 못한 채 더 큰 하락으로 비실비실대고 있죠. 따라서 아직까지 조정이 완전히 끝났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상태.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될 것 같고 다음 주까지 보수적으로 장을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다음 주까지도 이 가격대 라인을 크게 벗어나는 게 아니면 문제가 없는 것이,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4달 연속 양봉을 그리면서 상승해주고 있고, 이더리움도 이번 달에 무려 60%짜리 양봉을 만들어줬죠. 대추세상으로는 여전히 불장을 의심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렇게 장이 지루할 때 다음 매매를 미리미리 준비해 놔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다음으로 주목하고 있는 코인은 솔라나와 솔라나 체인의 코인들인데요. 특히 솔라나 하면 밈코인이기 때문에 솔라나와 함께 봉크와 펭구를 주목해서 볼 계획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 오전 텔레그램 브리핑에서도 관련 내용 전달드렸었고요. 현물의 경우 지금 가격대도 충분히 1차 매수 받아볼 가격대이긴 하나 저의 경우 선물로 진입할 예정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사인을 확인하고 들어가려 하고요. 그렇다고 레버리지 또 10배, 20배씩 잡지 말라고 전달드렸었죠. 솔라나의 경우 최대 5배를, 밈코인들 같은 경우도 3배에서 5배 사이로 레버리지 사용할 예정이며 1차 진입과 동시에 저번에 파트코인의 예시처럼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 등 세부 타점 확실하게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수 사인 드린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물리적 시간의 한계로 인하여 유튜브보다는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우선적으로 타점 제한드리고 있는데요. 따라서 금일까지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셔서 실시간 타점 받아보시면 제 유튜브 채널의 활용도를 극대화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100% 무료인 만큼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유튜브 댓글로 요청 주신 코인들 하나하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더파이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staking ETF가 승인되면 큰 수혜를 볼 종목이 에테나, 펜들, 이더파이, 에이브 뭐 이런 DeFi 계열일 것은 확실하니까요. 펜들도 여쭤보셨는데 펜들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에테나를 담든 펜들을 담든 이더파이를 담든 모두 개인 선택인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에테나가 가장 유망할 것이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차트를 보면 현재 조정을 좀 크게 받고 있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물이시라면 물리신 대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이더파이는 이매물대만 잘 소화해준다면 2.5불까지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AI16Z. 얘는 사실 이번 순환매에서 상승이 한 번도 제대로 안 나온 녀석이죠. 그만큼 현 구간 저점이라 할 수 있고, 저는 현 구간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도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보고 있고, 보고 있고요. 얘도 밈코인인 만큼 이번 시즌 수혜를 기대할 수 있고, 보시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95%죠. 이건 사실 여기서 운전하던 운전수가 이렇게 쭉 빼면서 물량들 다 털고 시장에 던져지고 있다는 건데, 시장에 던져진과 동시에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중인 거고요. 이 구간에서 손바뀜이 일어나고 시세 한 번 더 나올 거는 거의 확실하다고 보는 게, 밈코인 누구나 만들기 쉽고 5분 만에 딸깍해서 만들 수 있는 건 맞지만 누구나 아는 밈코인을 만드는 게 힘든 거거든요. AI16Z 정도면 한때 시장을 주도했던 밈코인이었던 만큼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서 펌핑시킬 가치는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은 시세가 안 나오고 있어서 잡코인처럼 보이는 거지, 또 시세가 조금만 나오면 리테일들 모두 달라붙을 겁니다. 그거 기대하고 매수하시는 거고요. AI16Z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트라. 이거 보면 사고 싶은 마음 싹 사라지죠. 만트라는 자주 말씀드렸지만 너무 위험하고요. 오늘 상장한 메이플도 그렇고 업비트에서 RWA 쪽 코인에 관심 있어 보여 RWA 섹터 하나 담는 건 찬성이지만 만트라는 절대 말리고 싶습니다. 사시려거든 그냥 온도코인 사세요. 이렇게 rug pull한 재단 토큰 사봐야 별 볼 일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도지. 도지도 이번에 수급 많이 못 받은 거라고 봐야죠. 저는 도지 좋게 보고 있고요. 도지 언급할 때 늘 말씀드리는 게 억 단위로 지금 밈코인에 담고 싶으면 보셔야 하는 게 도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호가창도 빵빵하고 홀더들도 많기 때문에 안전하게 밈코인 유동성 수급의 혜택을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도지 추천드릴게요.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 받아보기 충분히 괜찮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1차 TP는 0.3불 잡고 진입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체인링크. 체인링크도 보시면 도지랑 차트 비슷하죠. 근데 도지와는 다르게 체인링크는 굳이 추천드리진 않고요. 이유는 리테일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투자할 만한 새로운 이슈가 더 이상 생산되지 않기 때문이고요. 그러니까 역으로 기관들도 투자할 이유가 없겠죠. 기관들은 개미를 발라먹어야 되니까요. 또한 링크의 과거 상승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해봐야 100%에서 200%, 뭐 60% 정도입니다. 이거 먹으려고 투자하신다고 하면 말리진 않겠는데 굳이 더 좋은 코인이 있는데 매수할 이유는 없어 보이네요. 다음으로 헤데라. 얘랑 리플은 원래대로라면 절대 사지 말라고 하고 싶었지만 결국 코인은 가격으로 증명하는 거니까요. 리플이랑 헤데라 모두 그냥 팬토큰 개념으로 접근하시고 또 어떠한 혁신적인 기술력 이런 건 없다는 거 늘 명심하시고, 우리는 적당히 먹고 팔고 나오면 장땡입니다. 이런 걸로 장투할 생각하지 마세요. 장투는 오로지 비트코인만 하셔야 됩니다. 이더리움도 안 돼요. 다음으로 코스모스. 코스모스 생태계 사실상 임종 직전의 산송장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젝티브랑 셀레스티아가 그나마 괜찮긴 하나 그게 코스모스에 투자할 이유가 되진 않겠죠. 코스모스는 그냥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라면 코스모스 투자할 돈이면 그냥 인젝티브나 뭐 셀레스티아, 밈코인 이런 거 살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셀레스티아, 얘도 전체 차트 보면 참 암울한데 업비트 상장 이거 하나 믿고 가는 거고요. 차트는 이래도 보시는 것과 다르게 재단도 확실하고 modular라는 대체 불가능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업비트에서 마지막으로 설거지 한번 시원하게 하고 끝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낸스 거래량도 계속해서 늘고 있는 거 관찰하고 있고요. 이 무지막지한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온다면 저는 티아는 최소 4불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라그랑주 10% 물려있다고 하셨는데 뭐 이런 데서 물려셨겠네요. 이렇게 상승하는 거 보고 가자 하면서 여기서 딱 물리셨겠네요. 저라면 일단 손절하고 빨리 다른 거 탈 것 같고요. 이런 개 잡코는 여기가 바닥인지 아니면 지하실이 남아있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승빔에 따라 타셔서 물린 거니까 수업비 내셨다고 생각하시고 손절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르고도 똑같고요. 아마 이 상승에 물려 계시겠죠. 그냥 손절하시고 다른 거 타시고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이런 잡코인들은 조정장 끝나고 메이저들, 메타픽들 상승할 때 오히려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막말로 이렇게 올린 거 지금 이렇게 다 빼도 전혀 이상한 상황 아니고요. 마이너스 40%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리스크 관리하시는 게 맞겠죠. 저라면 손절합니다. 그리고 아르고 이런 거 좀 제발 제발 좀 사주지 마세요. 오늘 문의 주신 코인들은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유튜브에 댓글로 문의 주시면 웬만하면 다 봐드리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너가 예전에 추천한 코인이랑 정복기방에 픽 나간 코인들은 어떻냐? 전 여전히 지금도 매수받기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추천한 코인이 뭔데 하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4월 14일에 추천드린 코인 리스트들 공개해놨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VC랑 토크노믹스, 프로젝트, 내러티브 등 알트코인 수익률에 중요한 모든 걸 반영해 만든 첫 번째 리스트이며 제가 생각하는 졸업 alt들에 가깝습니다. 현재 이 코인 리스트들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게 공개해 놓았으니까요. 그냥 뭐 사야겠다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리스트에 있는 코인들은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하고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 사셔도 되니까 제발 비교는 한번 해보고 사세요. 매수해야 할 코인과 안 해야 할 코인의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추가로 텔방에서는 비트코인과 매크로뉴스의 관점뿐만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장세를 판단할 수 있는 유료 on-chain 데이터 자료도 함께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와 계시면 전체적인 crypto 장세 흐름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들어와 계시면 추후에 정복기방에 대한 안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정복기방도 100% 무료로 운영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